오래전 한 여행사가 이 고객들과의 어떤 친밀감을 목적으로 이제 퀴즈 하나를 냈다고 합니다. 그 퀴즈에는 이제 그 아주 상품도 꽤 다양한 그러한 상품을 걸고 이제 퀴즈를 이제 냈다고 하는데, 그 퀴즈의 질문이 무엇인고 하니, 어디 어디 목적지를 정해놓고 그 목적지까지 가장 빨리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엽서에다가 자신이 생각하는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을 적어서 제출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1등 얼마, 뭐 2등 무슨 경품, 3등 무슨 경품에서 이 경품을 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적지 꽤 먼 목적지였다는데, 그 목적지에 도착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사람들이 이제 제시했던 것들이 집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는 거예요. 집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건데, 이 어떤 사람은 그 목적지까지 가려면은 여기서 공항까지 가서 공항에서 또 비행기를 갈아타고 가는 거니까 이 자기 자동차, 전용 자동차를 몰고 가는 것이 가장 빨리 도착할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람은 그렇게 적었고, 어떤 사람은 아니야, 그래도 너무 먼 거리는 무조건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된다. 이렇게 해서 비행기를 타고 간다. 또 어떤 사람은 아니야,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더라도 도로가 갑자기 또 막힐 수도 있고 하니까 이것은 무조건 열차를 타고 가야 돼. 열차를. 이렇게 대답한 사람이 있고. 그런데 그 가운데서 1등을 했던 사람의 답이 있어요. 1등을 했던 사람의 답이 무엇인고 하니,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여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답을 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답이 1등으로 뽑혔습니다. 1등으로. 그 이유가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같이 어디 여행을 간다거나 우리가 또 뭐 그런 경험들이 있겠지만은, 어떤 사람과 어디를 가느냐 하는 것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이런저런 대화를 하고 이런저런 어떤 같이 웃기도 하고 대화를 하면서 가면은 자신도 모르게 금방 목적지에 도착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운동 경기를 봐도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를 보면 언제 시간이 갔는지, 우리 월드컵 뭐 본선 막 이런 경기를 보면은 금방 끝나잖아요. 전후반 45분, 45분이 금방 끝나잖아요. 그것처럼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 목적지를 향해서 갈 때 그 시간이 가장 짧게 느껴지더라 하는 것이죠. 여행길을 걸어갈 때 우리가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면은 여러분, 이 굴곡진 어떤 길을 같이 걸어갈 수도 있고 또 이 높낮이가 다른 길들을 또 걸어갈 수도 있고, 근데 혼자 가는 것도 너무너무 힘들고 외롭고 고단하고 지칠 수 있겠지만은 자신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그 길을, 좋아하는 사람과 그 길을 이렇게 건너간다면은 그 길이 조금 올라가는 길도 함께 이렇게 걸어가니까 좀 호흡이 좀 이렇게 좀 편안해질 수도 있을 것이고, 또 그 길이 좀 더 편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세상은 이러한 어떤 이 영적인 어떤 의미에서 이 그러한 어떤 걸어가는 여행길을 깨닫지를 못하겠지만은, 그러나 무엇이 그렇게 걸어가게 한 동반자라는 어떤 그 개념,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라는 개념이 무엇인지는 어렴풋하게 모두가 이해를 하고 있을 줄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동반자라는 말이 이제 영어로는 companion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companion 이것이 원래 라틴어에서 왔죠. 라틴어에서 보면은 빵을 함께 떼다 하는 뜻입니다. 빵을 함께 떼다. 그래서 companion이 거기서 유래가 된 거예요. 이 동반자라는 개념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몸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누어 주셨단 말이에요. 그분의 삶이, 그분의 인생의 여정길이, 짧은 생애의 길이 그 목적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거예요. 우리가 그분의 지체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이 떼어주신 빵의 한 조각처럼 우리는 그분의 몸의 지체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인생 여정도 역시나 그분께서 하셨던 동일한 방식입니다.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와 은사와 어떤 환경과 기질과 성품과 이 모든 것들이 다 다르겠지만 주어진 것을 우리 또한 나누며 우리의 생의 여정을, 여행길을 마치는 것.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늘 깊이 생각하면서 이 땅을 여정을 걸어가야 되는데, 이 땅의 여정을 걸어간다는 것은 이 영적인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은 그 여정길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동반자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만 됩니다. 이 동반자라는 개념은 이 성경 곳곳에서 강조하고 있는 바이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복된 은혜 가운데 하나다 하는 거예요. 동반자를 세상 가운데서는 여러분 쉽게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 동반자라는 개념 자체가 그래요. 동반자라는 개념 자체가 특별히 영적인 의미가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누구를 좋아하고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뭐 마음에 흠뻑 빠지고 뭐 아무리 좋은 친구가 있어도 아무리 뭐 사랑하는 사람이 처음에는 그렇게 같이 간다 손 치더라도 이것이 단지 세상적인 의미에서의 동반자라는 개념은 그렇게 끝날까지 함께 마칠 수가 없는 것이죠. 더구나 세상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 서로 다를 때 더더욱 그런 거예요. 인생의 어떤 가치적인 측면을 추구할 땐 더더욱 그런 것입니다. 함께 동반자로 여겼던 사람이 끝끝내 자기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자기의 어떤 행복을 다른 이들의 행복보다 더 우선시하고 자기가 뭐 더 배부르고 이런 어떤 세상적인 가치를 가진 사람이 동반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면은 이 만남은 끝까지 유지하기가 더 어렵다는 것이죠. 어렵다는 것이죠.
지금 몇 주일째 여러분 그 자신의 남편이었던 사람을 아주 잔혹한 방법으로 살해 시도를 했다가 끝끝내 살해하고, 그 지금 뭐 공개 수배된 한 여인, 또 그 사람과 함께 그 여자와 함께 그것을 도모하고 공모했던 또 한 남자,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동반자로 여겼던 그 만남이 잘못되니까 여러분 그럼 비참한 결과를 당하고 말잖아요. 세상이 주는 어떤 잘못된 어떤 암시들이 있어요. 세상이 주는 잘못된 행복관이 있습니다. 이게 심리학적 뭐 용어로는 가스라이팅이라고 해가지고 서서히 잘못된 것들을 마치 그것들이 본질적이고 어떤 행복과 마치 당연히 그렇게 될 것처럼 서서히 암시를 주어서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키는 어떤 그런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속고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동반자는 본질적으로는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것이다. 세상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멍에를 함께 맬 생각을 하지 말아라 하시는 말씀의 본질적인 영적인 의미가 그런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뭐든지 함께 매라, 함께 나누라 하시는데 멍에를 함께 지지 말라 하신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세상에 속한 이들과는 멍에를 함께 본질적으로 같이 맬 수가 없다니까, 이 멍에는. 결국은 그 길을 걷다가 요즘에는 뭐 그렇게 해서 그 말년에 노인들이 되어서 서로 그때 더 마음이 또 나중에 확연히 또 생각이 달라서 그 끝 무렵에 가가지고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는 이러한 경우도 많이 보게 되고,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죠. 그것이 이제 마치 이제는 당연하다는 것인 양 여기는 게, 동반자로 이제 서로 얘기를 해놓고 동반자로 같이 걸어가기로 해놓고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따로 추구하게 됩니다. 취미도 다르겠죠. 그러니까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동반자로 삼는 거예요. 뭐 골프를 치든 뭐를 치든 간에 그것에 흠뻑 빠지고, 자신이 좋아하고 즐기는 모임을 따로 둡니다. 그래서 그 모임이 동반자가 되는 거예요. 자신한테는. 그 모임이. 누구 어떤 이들, 자신과 똑같은 것들을 공유한 어떤 이들과 그게 또 동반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니 별난 취미들도, 남들 안 하는 별난 취미들, 그 취미를 목적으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취미가 그 사람에게는 동반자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가엾은 일이냐는 것이죠. 얼마나 가엾은 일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우리가 그 목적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는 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에 인생 전체를 소진하라고 우리에게 이 여정길을 걷도록 허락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가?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 땅에서는 가장 지혜로운 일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 동반자 또는 친구, 이 친구, 정말 친구죠. 정말 친구. 이 개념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자주 살펴봤지만 요한복음 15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이 암흑, 어둠, 본질적인 것을 상실한 이 세대, 또 인간의 역사, 이 가운데에 이 본질적인 개념을 다 상실해서 이 어두움 가운데 속해서 타락하고 죄 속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사람들을 빛을 비추신 거예요. 그래서 옳고 그름을 드러내신 거예요. 참과 거짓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참과 거짓 속에 사람들을 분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참에 모두 다 똑같은 것이었는데 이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해서 이 사람들을 친구라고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늘 이 친구, 함께 그 길을 마치기까지 함께 가는 친구, 동반자, 이 개념을 우리가 결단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결단코. 사람들과 이 본성 자체가 바뀐 사람들이라니까요, 우리는. 세상에 우리가 친구들도 만나잖아요. 무슨 모임이 있고 무슨 모임이 있고 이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보면은 이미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아, 나랑 다르구나 이제. 예전에 그렇게 어울리고 서로 대화도 잘 통했던 친구인데 시간이 흘러서 내 본성이 바뀌고 나니까 그 사랑했던 그 친구와 내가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말하는 것도 달라요. 또 감정을 느끼는 것도 달라요. 행복을 느끼는 것도 달라요. 추구하는 것도 달라요. 다 다르다. 이질적이다 하는 것이죠. 이질적이다. 왜냐하면은 세상에 속한 이들은 세상의 것들로만 만족감을 얻고자 하는 것이고 그 만족을 추구하려고 끊임없이 그것을 가장 지혜롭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본성 자체가 새로운 피조물로 바뀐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으로만 친구로 삼고 하나님으로만 동반자 삼는 이것을 통해서만 충족감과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도록 바뀌었단 말이죠. 바뀌었단 말이죠.
우리의 그 믿음의 조상을 우리가 뭐 아브라함 뭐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야고보서 2장 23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는 거 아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아브라함을 대하는 방식, 아브라함과 함께 이야기하신 어떤 이 내용들이 있단 말이죠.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 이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벗, 벗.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를 친구라 하노니 똑같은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동반자란 말이에요. 동반자. 이 땅에 주신 시간의 시간 여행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뭐 60이 되고 70이 되고 80이 됐다는 것은 시간 여행을 하는 거예요. 시간 여행을 한 지 60년이 됐고 70년이 됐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이 죄된 어떤 속성과 그 환경에 얽매여서 육신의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 것 뿐이지 시간 여행을 지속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시간 여행을. 근데 주어진 시간 여행이 다르잖아요. 여행을 하는 그 시간들이 다르단 말이에요. 이 땅에 머무르는 시간이. 진리를 깨닫고 이 시간을 걸어가야지 깨닫지 못하고 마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 땅의 시간을 여행한다는 것 자체가. 시장터에 한눈 팔고 시장터에서 이것저것 기웃기웃하다가 인생 다 끝나는 것이지. 오일장을 가면은 예전에 그런 분들이 있었다고 그래요. 오일장이 옛날에 열리면은 자신이 뭘 사러 갔는지를 잊어버려요. 집에서 야, 오늘 장 열렸으니까 뭐 사러 가야지 하고 나갔는데 막 사방 곳곳에서 이거 이거 하는데 평소에는 잘 안 보다가 오일장을 딱 가니 그냥 뭐 이것도 보고 싶고 저것도 보고 싶고 하다 보니까 자기가 정작 뭘 사려고 했는지 그거는 놓쳐버리고 다른 것만 잔뜩 사가지고 왔다 하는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세상이 그렇단 말이에요. 세상이. 내가 이 땅을 무엇 때문에 걸어가는지를 깨닫지 못하면은 이것저것 소일하다가 인생 그냥 끝나는 거예요. 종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람이 신령한 복을 누린다는 것은 무엇인고 하니 내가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고 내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반자로 그분의 신부로 이 땅의 여정길을 함께 가기로 결정하고 다짐하는 것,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걸어가는 것, 이것이 이제 이 사람을 신령한 사람이라 일컫는 것이고 신령한 복받은 사람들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신령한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신령한 사람. 이 신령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면 어디 무슨 무당, 영매, 무슨 이상한 말들 하고, 어? 그 말의 의미도 모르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성경에 약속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벗이라 칭하시고 벗으로 여기시는 거예요. 벗으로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 당신의 동반자, 당신의 친구, 당신의 벗이라 여기는 사람과 함께 하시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이라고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당연한 거예요. 끝날까지, 이 시간 여행 끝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으니까. 왜? 동반자니까, 친구니까, 벗이니까. 이 사람들은요, 인생의 여정길을 걸어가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걸어가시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나님의 벗이요 친구요 동반자인 것을 증거하십니다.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이 사람이 가는 길에 이상한 이적들도 나타나는 것이고, 내 친구야 하면서 하나님께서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자주 돌아보는 구절들입니다. 때마다. 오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 땅에서의 목적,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죠. 근데 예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동행하고 있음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어떠한 일들이 나타나냐면 늘 동일한 일들이 나타납니다. 혼란과 두려움과 외로움과 때때로 영적인 무지함과 두렵죠. 세상의 환경이 때마다 바뀔 때마다 날이 밝았다 어두웠다 뭐 이런 것들과 두려운 거예요. 어떤 변화들이 나타날 때마다. 그러니까 누구와 함께 이 땅의 여정을 걸어가는지를 깨닫지 못하면은 이 사람은 정말 불행한 사람입니다. 그 인생길이 외로움과 두려움밖에 없다는 말이죠. 근데 오늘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인간의 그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걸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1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같이 걸어가시면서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 주님과 주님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우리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것은 깨닫지 못하고 우리 주님께서 누구신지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반응이라는 게 여러분 똑같단 말이에요. 이 시대에 주님을 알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이들 가운데 이 엠마오의 두 제자처럼 살아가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본질적인 것들을 깨닫지 못하면 그런 거예요. 그 반응들이 똑같은 거죠. 오늘 17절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이 뒤에 뭐라고 말씀하는 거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왜 그런 거 아니? 자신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 자신의 주님이 죽으셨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이 이제 이 둘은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옆에 그 사랑하는 그 주님께서 동행하고 같이 자신이 걸어가는 길, 엠마오까지 걸어가는 길을 같이 동행하고 계시는 것을, 그 목적지까지 동행하고 계시는 걸 깨닫지 못하니까 슬픈 빛을 띠고 질문을 하면 아, 주님! 깜짝 놀라야 되는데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하는 것이죠. 사실은 여러분 똑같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이 가치 기준을 따르고 신앙은 또 한편에 꿰차고 무겁습니다. 인생의 여정길이 무거운 거예요. 누구와 함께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늘 그 반응들이 똑같은 거죠. 인생길이 다 걱정이에요. 하루하루 날 밝으면 또 인생은 걸어가야 되고 목적지가 있으니까 걸어가는 거예요. 시간 여행하니까 또 걸어가야 되는데 늘 걱정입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 생길까? 또 무슨 일이 생기면 또 그 일이 어떤 결과를 낳게 될까? 늘 걱정이에요. 늘 두려움이고 공허하고 힘들고, 어떤 사람은 아직 목적지까지 가야 되는데 지 스스로 인생길을 포기해버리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도 있고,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눈을 뜨니까, 눈을 뜨면 또 걸어가야 되는구나, 나그네니까 그냥 걸어가는 겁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걱정과 두려움과 그냥 그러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냥 눈 뜨니까 걸어가는 거, 눈 뜨니까 걸어가는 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순절에 분명히 기억합시다. 우리가 지금 누구와 함께 동반자로 이 땅의 여정길을 달려가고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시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여행길을 가장 행복하고 기쁘게 마치는 것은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내 인생의 여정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깨닫고 기쁘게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여정길을 다름질할 수 있다고 여겼던 것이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 시대마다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 길을 힘있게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것을 깨달은 사람들.
유일한 친구로는 이 땅에서 여러분 예수님만 우리가 친구로 삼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오직 예수님만. 사람들은 그 누구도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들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 할렐루야. 여기에 이제 믿음의 지체들, 믿음의 형제요, 믿음의 자매들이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 비로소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31절 말씀 봅시다. 31절. 그들의 눈 31절 시작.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할렐루야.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들의 눈이 이런 어떤 영적인 진리, 자신이 누구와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야 비로소 눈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주신 이 여정길은 나 홀로 힘들게 걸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내 연약함까지 함께 지시고 걸어가시는 분. 내가 얼마나 연약하신지 우리 주님께서 친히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사람이 이 얼마나 힘들고 곤고하고 피곤한지, 육신을 입고 있으면 얼마나 배가 고픈지, 육신을 입고 있으면 예수님께서 피곤하셔서 이 뱃머리에 거기에 누워서 잠이 드신 적도 있으시거든요. 피곤하셔서. 누구보다도 사람의 연약함을 잘 이해하신다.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일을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아셔? 내 마음을 어떻게 아셔? 하나님도 모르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괴로운 건 하나님도 모르신다는 거예요. 내가 괴로운 건 하나님도 모르신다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여러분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이제 주일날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금요일날은 우리가 성금요일, 우리가 한 주간 이 사순절의 기간에 이제 마지막 이 주간이지만은 우리가 좀 더 이 땅의 여정길, 우리 주님께서 걸으셨던 그 길, 생애, 공생애 또 3년의 어떤 이 목적성 다시 한번 우리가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승리의 부활절 그렇게 함께 맞이하시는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